자, 오늘 우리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자, 우리 며칠 전에 에, 송년 우리 간담회를 하면서 또 이런저런 말씀도 나누겠습니다만, 오늘은 우리 정유년 새해를 맞이해서 구미를 하시는 우리 많은 언론인 여러분들, 어, 매년 했듯이 여러분들께 지난 한 해 동안에 많이 도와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금년 한 해 아마 우리 한국은 국내외적으로 또 중앙이나 지방 통틀어서 아마 굉장히 격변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이럴 때일수록 뭐 저는 어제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, 어, 저희, 저를 비롯해서 천육백 우리 공무원들이 각자 제자리에서 열심히 하면은 어떠한 난국도 우리가 헤쳐갈 수 있다. 이런 다짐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뭐 십일 년 이제 십이 년 마무리하는, 어, 대미를 장식하는 과정에 와서 그동안에 벌여놓은 많은 일들 이제 하나 둘 마무리를 착실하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동안에 제가 많은 자리에서 말씀드렸던, 에, 지난 세월에 제가 꽃을 피웠다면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탐스러운 열매를 맺어서 우리 시민들에게 골고루 내가 나눠드리겠다, 이렇게 약속을 한 것처럼, 어, 내년에는, 어, 금년이죠. 금년에는 이제 우리 강동문화복지회관부터 해서 또 국가오공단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분양에 들어가야 되고요. 또 우리 구미 에코랜드, 우리 경운대 뒤쪽에 있는 관동 참생태숲, 또 산림문화관 등등 또 준공을 하면서, 어, 그리고 또 이쪽 낙동강 둔치 쪽에는 뭐 지금 오토 캠핑장이라든지 여러 또 시설들 해서 좀 차분하게, 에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음, 그래서 우리 시, 시민들에게 그동안 제가 약속을 드렸던 탐스러운 열매를 골고루 나눠드리겠다 그런 약속을, 어, 제가 지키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구체적인 사업은 그 자료를 저희들이 드렸기 때문에, 에, 그 사업들을 참고를 해주시고요. 혹시 뭐 사업이나 관련해서 좀 더, 어, 구체적인 자료가 필요하면은 저희들 자료를 상세하게 저희들 또 제공을 하도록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작년 한 해 저도 감사하고 금년 한 해 또 잘 좀 부탁 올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동안에 참 고생 많이 하셨고 일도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떠나는 마당에 아쉽다면은
예. 음.
뭐가 있는지 한 말씀 하십시오.
다음 우리 차세대 우리 구미시정은 뭐 당연히 우리 저 경제 쪽에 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마 오공단이 집중적으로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있을 동안에도 뭐 일단은 저 이십만 평 우리 탄소 성형 클러스터가 이 국책 사업으로 됐기 때문에 뭐 산동 지역은 아마 탄소를 거의 다 됩니다. 예, 자연스럽게. 예, 예, 김 원장님.
원래는 이제 <laughs> 국궁진력이라고 해가지고 참 그 내용 뜻이 전부 다들 제갈량, 그러니까 삼국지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?
예, 예.
그래서 시장 삼국지를 여러 번 읽은 걸로 저는 기억을 아는데, 예, 국궁진력.
예, 삼국지 나와요. 예, 예, 맞아요. 예,
이제 오늘 이제 일 년여 남으신 거, 지금까지도 참 일도 많이 하셨고, 또 우리 기자들, 출입 기자들도 같이 세월을 같이 보냈습니다. 십일 년 세월. <clears throat> 옛날 말하면 강산이 한 번 변한다 하지만 지금은 이 년에 한 번씩 변한다 그러더라고요.
예, 예.
다섯 번 이상 변했는데 지금까지 잘 해오신 그대로 진력해 주시면 고맙겠고, 어, 지금 우리 <clears throat> 시청 출입 기자들도 보면 면면이 시장님도 처음 보는 그런 얼굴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.
네, 네, 네,
맨날 오랜 세월 동안 십일 년 이상 우리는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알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끝까지 잘 마무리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네.
고맙고, 또 이제 과거 십일 년 첫, 어, 시장 첫 번째 초선 때 얼굴하고 지금 보면은 많이 변했어요. <laughs> 저도 변하고, 이거 뭐 황해양도 변하고, 뭐 앙상도 얼굴이 다 변했습니다.
어,
변한 만큼 세월의 이제 진력이 나오는데, 아, 참 지난 십일 년 동안 소회를 해보면은 참 갖가지 뭐 음량이 많이 있었습니다.
예.
그 대신 이제 지금 이제 평가로 이렇게 보면은
김영식 본부장의 말씀 제가 잘 새겨 듣겠습니다. 세월 십일 년이 흐르니까 뭐 많이 변했죠, 사실은. 예, 그래서 사실은 저도, 어, 옛날 사진 보면 깜짝 놀랍니다. 뭐 세월이 어떻게 쏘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이제 버티다가 작년부터 염색을 시작을 했습니다. 예, 그 육십 넘어가 염색하는 것도 제가 용한데, 어, 염색을 하니까 우리 직원들이 뭔가 좀 많이 달라졌다. 그런데, 예, 염색을 했죠. 그리고 이 사자성어는 매년 상징적인 저희 구미시 저를 비롯한 공직자들의 어떤 각오입니다. 그래서 막 국궁진력이니까 고개 엎드리고 자세 낮춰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뜻으로, 어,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필독서는, 어, 우리 이천십팔 에, 우리 인구 절벽 시대 온다 하는 이게 지방 소멸 등 관련되는 아마, 어, 금년부터 이제 생산 가능 인구가 줄거든요.
그러고 어, 좀 내년부터는 이제 인구 줄고 소비 줄고요. 그래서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시대가 이제 벌써 도래를 했습니다. 거기에 대한 어떤 경고의 그걸로 보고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참 지도자들이 정말로 대오각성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. 그래서 하여튼 뭐 이건 지방 부흥, 지방 재발전 뭐 등등 이런 차원에서 접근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카메라가 어디십니까? 좋은 자리 찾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짧아갖고 맨날 여기라고 그래. 맨날 흔들리고 뭐. 이거는 더 뛰어서 촬영 안 할 거야. 감사평가, 감사평가 못 받았잖아.